가면 가속도가 못 나지. 그러니까 가볍게, 그지? 하나. 그지? 이렇게 임팩트가 <laughs> 그러면서 스퀘어로 들어오면서 헤드가 먼저 빠지지.
음.
그렇지, 그지?
Ready.
가볍게 치더라도 되는데 가속도를 이렇게 좀 낼 수 있어야 돼. 그지? 문화가 지금 이걸 못한단 말이야.
어,
그지?
어,
채를 내가 가지고 놀아야 되는데 그냥 얘만 몸이 너무 요란하다고, 그지?
맞아. 아,
그러니까 좀 그래서 가볍게
Ready.
치는 거야. 그지? 그러니까 헤드 스피드가 그렇게 쳐도 거리를 갈 거 다 가. 그지?
네.
다시 봐봐. 스피드 내야 돼.
Ready.
폭발을 시켜줘야지, 그지?
음,
하나, 둘. 그지?
어,
이렇게 때려주는 연습이 지금 안 돼 있단 말이야. 다시 한번.
음,
Ready.
항상, 항상 똑같은 리듬으로.
음,
항상 똑같은 리듬으로. 하나, 둘. 이번에 좀 헤드가 늦었다.
아,
그지? 하나. 몸이 먼저 열리니까 오른쪽으로 밀리지.
아, 네네.
그치? 헤드가 늦으니까. 면역계가 먼저 열리니까
Ready.
플러스 6.7도로 헤드가 안 닿겠지.
음, 음,
헤드가 빨리. 드라이버는 멀리 갔다 오니까 얘가 빨리 헤드가 어떻게 딱 스퀘어로 닦이느냐가 이제 제일 관건이야.
Ready.
그 대신에 그래서 나가지 말고 다 이렇게 스퀘어로 들어와야 똑바로 가야 이제 얘가 쭉 스트레이트로 가죠.
아,
그럼 어떻게 좋아요?
Ready.
2.34 열려도 헤드가 스피드가 나니까 오른쪽으로 안 밀리죠.
아,
그죠? 네. 그래서 똑바로 가죠. 그래서 여기서 임팩트 때 헤드 스피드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헤드 스피드 내야 돼.
음, 음,
왼발 축에서 허리로. 그지? 그래서 수그리고 손목 리턴까지 여기서 가볍게 해서 이렇게 치는 거야. 응?
그러니까 똑바로 스윙이 크다고 멀리 가는 거 아니야.
음.
똑바로 가는 게 관건이지. 그지? 그지? 또 이제 헤드 스피드가 내 회전력, 이 채를 내가 가지고 놀아야 되는데 드라이버에서 제일 중요한 게 머리. 그냥 들지 말고 머리만 들었다면 오른쪽 가니까.
음.
지금 그대로 서그리고 그냥 머리만 숙이려도 왼쪽 가죠.
어.
네, 그죠? 굉장히 좋아.
머리를 또 많이 숙이려는 것도 아니고.
아니요, 이제 어드레스에 그대로 살아야 돼, 이게. 빵. 난 모르죠.
레디.
자, 빵 치고, 그지? 그래 연결시키면 어떻게 돼? 이렇게 돼. 헤드가 먼저 나가는 느낌이 나지? 알았지, 그지? 헤드가 먼저 나가는 느낌 나잖아. 그지? 가볍게 쳐도 이렇게. 그래서 가볍게 치면 거리가 더 많이 가죠?
어.
헤드 스피드가 더 나. 그러니까 스퀘어로 맞은 거야. 이게 정타율. 여기 맞아야 공이 멀리 가는 거야. 그죠?
음.
자, 몸 풀고.